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함이었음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일공이 확신 과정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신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확신하는 삶 가운데 구원의 확신이 중요한 거예요. 구원의 확신. 여러분, 구원의 확신 필요한가요? 아멘. 필요하죠. 왜냐하면 그것들이 이단들이요, 기존의 신자들의 심령을 위협하며 넘어뜨리는 가장 전형적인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어, 성도님들 가운데서 구원받은 것 같긴 한데 누가 정말 구원받았냐고 물어보면요, 답변이 어렵다고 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 없이 살아가는 분들도 사실은 그런 분들도 구원받은 분들이고 확신을 가져야 할 분들이에요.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는가 세 가지 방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는 증거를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첫 번째, 구원의 주관적인 증거가 있어요. 구원의 주관적인 증거. 첫 번째 뭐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셨는가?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영접하셨습니까? 받아들이셨어요? 그러면요, 이미 구원의 주관적인 증거가 우리 가운데 임한 거예요. 구원받은 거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주관적인 증거는요, 예수님을 과연 하나님의 아들로 믿느냐, 나의, 나의 구세주로 믿느냐, 그리스도로 믿느냐, 주님으로 믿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 주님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로 오실 것을 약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을 가장 귀한 고백으로 주께서 여기셨어요. 바로 이 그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이 신앙 고백 위에 내가 이 교회를 세우겠다고 주께서 친히 말씀하셨거든요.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시작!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님을 바로 나의 주님으로 구세주로 믿는 자들마다 다 어떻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요. 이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내가 구원받았어요? 그러면 어, 자신 없는데요? 말해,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느낌은요, 여러분, 여러분 감정은요, 나중에 따라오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 사실 자체가 무엇인지를 믿으셔야 돼요. 이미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셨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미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된 거예요. 구원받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확신의 과정이 없이요, 아무리 토대를 쌓아 올린들 이거 무너질 수 있는 사상 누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확신이 가장 믿음의 기초는 뭐냐면 구원의 확신이 우리 믿음의 기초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셨죠. 그리고 우리가 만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아들에 대해서 증언하신 그대로 예수님을 바로 구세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메시아로, 나를 구원하실 구원자로 믿고 주님으로 믿는다면 본문의 증언과 같이 이미 우리는 무엇을 얻은 자라고요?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영생을 얻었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이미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영접했다면 하나님의 아들께서 성령으로 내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신다는 말은 뭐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디 가셨어요? 부활하신 다음에 어디 가셨어요? 하늘나라 가셨잖아요. 근데 하늘나라 계신 주님께서 어떻게 이 땅 가운데 다시 내 몸속에 들어오세요? 성령으로 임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운데 이미 내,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가운데 이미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제, 아까 사부 예배 때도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주권의 개념이라고. 이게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이 가고 누가 오셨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왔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가고 문재인 대통령이 와. 제가 정치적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laughs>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이 가고 문재인 대통령이 오면 정책이 바뀌어요. 그렇죠? 주변의 참모진들도 바뀌어요. 이제 곧 있으면 장관들도 다 바뀔 거예요. 왜 그래요? 정책이 바뀌고 주권을 행사하는 그 주인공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때까지 여러분 삶의 그 주인을 누구로 삼았어요? 이제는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주인이었잖아요. 내가 살아 역사했잖아요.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내 욕심대로 살았잖아요. 이제는 내 마음 가운데 중심 의자에 누가 오신 거예요? 성령께서 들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분 앞에 굴복하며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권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 주권이 누구에게 이양되는 거예요? 정권이 누구에게로 이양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이양되는 거예요. 성령께로 이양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 바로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그 이양된 정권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예요. 아무리 윤리도덕을 가르친다 한들 진정으로 효도와 그 효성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공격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진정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께서 원하시고 주께서 바라시는 바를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부모에게 공경하라. 내 부모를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주님의 뜻이고 주의 마음이고 주의 소원이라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일에 우리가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봅시다. 십이 절 말씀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즉 생명이라는 얘기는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미 아들이 없는 자는 뭐예요? 생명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생명이 없다는 건 뭐예요? 죽은 거예요. 생명이 없다는 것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이 없다는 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 이렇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좀비들이 다니는 거예요. 좀비들이. 좀비들이 다니는 거라고요. 사실은 시체들, 죽은 시체들이 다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왜요? 그 안에 무엇이 없기 때문에? 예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영접하셨습니까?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들어왔어요? 예수 생명이 들어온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생명 있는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얼마나 이것이 큰 축복입니까? 십이 절 말씀 또 그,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십일 절에서 이 생명, 영원한 생명은 누구 안에 있다고 또 말했습니까? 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이 생명이 원래는 누구 안에 있대요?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 안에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내가 생명을 있다라고 자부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지 않았다면 그 생명이 그 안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은요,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생을 소유하신 유일한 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자신 안에 있던 이 생명을 누구에게 나눠주려고? 우리에게 나눠주려고, 우리 인생들에게 나눠주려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것이요, 이것이 굉장히 진리입니다. 이 사실을 하나하나 믿겨지셔야 돼요. 하나하나 마음 가운데 새기셔야 돼요. 정신 지금 똑바로 차리시고 저보다 피곤하신 분들이 나오세요. 지금. 제가 일 부부터 지금 사 부까지 하고 지금 오 부 예배 하는 거니까. <laughs> 지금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정신 차리시면서 바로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바로 그 생명을 나눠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리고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는 자가 다 그 안에서 함께 죽고 그분이 다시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제가 여기 들고 있는 성경이요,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고 이 볼펜이 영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볼펜이요, 어디 안에 있어요? 어디 안에 있어요? 성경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영생은요, 영생은 누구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영생이고 이게 성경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해 보시라고요. 영생이 있고 이건 뭐예요? 아직도, 아직도 말귀 못 알아듣는 분들 계시네. 이거 뭐예요? 볼펜이 아니죠. 영생이에요, 영생. 이건 뭐예요? 예수님, 그죠? 영생이 어디 안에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어요. 그럼 영생, 제가 성경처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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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는 순간 이 영생은 누구 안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아, 이제 좀 알기, 말귀 좀 알아들으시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요, 나의 거가 된 거예요. 왜요? 우리는 예수님을, 영생을 소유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셔드렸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요, 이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이 안에 있는 뭐도 없어요? 영생도 없는 거예요. 생명도 없는 거예요. 윌버 채프만이요, 윌버 채프만 목사님이 열여덟 살 때 디엘 무디 목사님의 그 집회 때 은혜를 받았어요. 그 집회 참석해가지고 커다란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과 상담을 했습니다. 근데 그 열여덟 살 때 그 윌버 채프만은요, 그 영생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께. 제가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지 늘 불안한 거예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목사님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자는 거예요. 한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아, 예, 너무 친절하게 또 뛰어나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멘, 아멘, 아멘. 진실로라는 말은 아멘이라는 얘기거든요. 아멘, 아멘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말이 누구예요? 누구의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이죠. 지금 누가 말씀하고 있는지 아셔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 보내신, 나를, 나가 누구라고요? 예수님 보내신 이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뭘 얻었다고요? 앞으로 영생을 얻을 거라고요? 얻었고, 이미 얻었다는 거예요. 얻었고 어디 이르지 아니하여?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어디로 옮겼다고요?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무디 목사님은 이 말씀을 읽어주고 나서 채프맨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예수님을 믿느냐? 예, 믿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었느냐? 그걸 잘 모르겠다니까요. 채프만 목사님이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무디 목사님 다시 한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읽어봐. 다시 한번 또 드려주세요. 다시 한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이렇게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 너 예수, 예수님을 믿느냐? 아, 믿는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영생을 얻었냐? 글쎄요, 그걸 잘 모르겠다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읽어봐. 다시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느냐? 아멘. 이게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생을 얻었어? 그걸 모르겠다니까요. 그러니까 무디 목사님이 큰 소리로 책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얻었다 하시면 얻은 것이지 내가 뭔데 감히 하나님을 의심하느냐. 그 책망에 채프만이요, 정신이 번쩍 든 거예요. 영생에 가진, 영생의 확신을 가진 것을 그 마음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내가 예수를 믿은 것은 틀림없잖아. 그러면 내가 영생에 있는 거구나. 예수님 믿는 자에게 이미 영생이 얻었다고 말씀하셨으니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그대로 내가 믿는다면 내 안에 무엇이 있는 거예요? 영생이 있구나. 그리고 나서 영생의 확신을 가진 후에 그는 열심히 성경을 공부했고 신학교에 들어가게 되었고 결국 무디 목사님의 후임 목사님이 되셨어요. 우리 한국에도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교회만 다니는 분들을요, 바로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요. 우리가 더 이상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마음의 문을 열고 혹시라도 이 자리에 혹시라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주님으로 영접치 못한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안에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시고 여러분 안에 영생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구원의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요. 뭐예요? 성경이에요. 성경. 예수, 예수님을 영접한 이 사건이 내게 구원의 주, 주관적인 증거라면 구원의 객관적인 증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뭐예요? 성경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십삼 절 말씀 시작. 예, 뭐 아주 서라운드로 다시 <laughs> 다시 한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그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도 요한이요. 이 요한일서, 지금 요한일서를 사도 요한이 썼잖아요. 요한일서 이 성경을 쓰는 목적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들에게 무엇이 있음을 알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어떤 책을 읽을 때, 여러분 책을 읽을 때 그냥 읽는 분이 계세요?
그걸 잘못 읽으시는 거예요. 책을 읽을 때는요, 저는 뭐 어떻게 보냐면 먼저 저자를 봐요. 이 책을 쓴 저자를 봐서 이 책을 쓴 저자의 약력이나 이 사람을 보고 나서 이 책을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를 먼저 판단을 해요. 그리고 나서 저는 뭘 보냐 아십니까? 목차를 봐요. 그리고 머릿말을 봐요. 머릿말을 통해서 이 책의 저자의 책의 집필 의도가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해요. 그걸 염두에 두고 책을 읽어나가야 저자가 말하고 있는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 성경을 읽을 때도 성경에 쓰여진 목적이 무엇인지 모른 채 그냥 막, 막무가내 읽으면 그것은요, 사실은 잘못 읽고 계시는 거예요. 각 책마다 가장 중요한 주제가 있고 핵심 목적이 있어요. 무슨 의도로 가지고 이 성경을 쓰고 있는지를 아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예를 들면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요, 고난받고 있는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절반 이상이요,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들에게 이 마가복음을 쓴 것은 뭐냐면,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도 주님께서도 이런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너희가 바로 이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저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고난으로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고난을 이겨내라, 이런 목적에서 이 복음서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일서도 뭐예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십삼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무엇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실컷 뭐 일 독, 이 독, 삼 독, 사 독 해놓고도 내 안에 영생이 있음을 알지 못하면요, 성경 헛 읽은 거라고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들에게 무엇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썼다라고요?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매 순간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 확신하셔야 된다고요. 영생이 주어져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쓰셨다는 거예요. 썼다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문서적인 객관적인 증거가 되어짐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는 하나님 자신의 약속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고 자들에게 그 뜻을 아니하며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고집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기뻐하시는 약속을 하셨음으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는 우리에게 그런 일을 갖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팔 절 말씀과 같이 거짓말할 수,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사실이라면, 여러분, 그렇다면 이 성경이 얼마나 확실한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은 영생이 주어져 있다라고, 이미 구원받은 것이라고 이미 증언해주고 있는 책이 뭐예요? 성경이잖아요.
여러분 육 장 십팔 절 말씀에는 뭐라고 하냐면 성경을 바로 사실이라고, 제가 노란색으로 써놨죠. 사실이라고. 그러니까 성경은요, 마치 호적과 같이 사실만을 기록한 책이에요. 이 사실의 책을 믿으시면 우리는 결코 의심하거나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을 사실대로 믿는 것이 뭐예요? 성경적인 믿음이에요. 사실이 아닌 것을요, 사실처럼 믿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미신이라고 합니다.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믿는 것을. 분명한 사실을요, 사실대로 믿지 못하는 걸 뭐라고 그래요? 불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신앙의 모든 회의는요, 믿음의 근거를 사실에 두지 아니하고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회의가 나오고 의심이 나오는 거예요? 감정에 두기 때문에 그래요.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화면을 좀 넘겨주세요. 예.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러분을 앞세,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감정을 앞세우시면 안 돼요. 감정이라는 것은요, 어, 사인 곡선을 그린 것처럼 보여요. 막 목사님 저조차도요, 어떨 때는 막 천국에, 막 천국 떠다니는 것 같아. 막 정말 세상을 다 이길 것 같아. 그러다가도 어떤 의심과, 아, 염려와 근심, 걱정, 어떤 그런 어떤 것들이 밀려오기 시작하면요, 바닥을 막 치워쳐요. 지옥을 걷는 것 같아. 이 감정에 여러분의 감정을 앞세우시면서 감정에 따라가는 믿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앞세우셔야 돼요? 사실을 앞세우셔야 돼요. 사실이라는 기관차가 먼저 앞서, 앞장서가고 사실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그 가운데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감정은요, 자절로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어떨 때 모든 것이 막 형통하고 평, 평안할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내 마음과 내 삶 가운데 역경이 닥치고 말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치고 정말 어둠의 터널을 지난 것처럼 보일 때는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보여요. 날 버리셨나? 아니, 나를 구원하시지 않으셨나? 이, 아니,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야? 이런 바닥까지 칠 때가 있다고요. 이 흔들리는 감정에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맡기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이 앞서, 앞장서야 된다고요? 사실이 앞장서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믿음은요, 사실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말했다면 말한 약속대로 믿으셔야 돼요. 왜 여러분 흔들리는 그 감정에 여러분 휘둘리시냐고요. 감정에 두지 마시고 사실에 근거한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를 들어서 좁은 밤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 이름이요, 믿음씨예요. 믿음씨. 믿음씨. 근데 그 앞에 자기 앞에 있는 걷는 사실씨가, 사실씨가 앞에 가요. 사실씨가 앞에 가는데 사실씨를 따라 걸으면요, 흔들림이 없는데 앞에 갈팡질팡하는 막 감정씨를 따라가게 되면요, 이 사람은요, 그 믿음이 완전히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어떤 여러분 인생을 어, 무엇을 의지하면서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시겠어요? 흔들리는 감정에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약속과 분명한 사실에 근거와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구주로 초대하시고 영접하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경의 보증이에요. 이미 여러분은 이미 구원 받은 것이고, 받을 거가 아니라 이미 받은 것이고, 여러분 안에 영생이 주어질 거가 아니라 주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제 이렇게 간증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나에게 영생이 있음을 아노라! 이렇게 확신하셔야 돼요. 안다라는 말은요, 가장 강력한 확신의 표현을 말하는 거예요. 안다라는 얘기는 나는 내가 내 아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 믿어. 나는 내 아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 알아. 어떤 게 더 확실한 거예요? 나를 사랑하나? 아, 그냥 믿, 믿지 뭐. 그게 아니라 안다는 거는요, 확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성경 말씀의 근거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삼 절 시작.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영생이 있는 것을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성경을 쓰셨는데 왜 안 믿으시냐고요. 왜 흔들리시냐고요. 하나님이 날 버리신 것처럼 착각하고 사시냐고요. 여러분 안에 이미 영생이 있고 구원을 받았고 천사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사랑의, 사랑의 관계를 끊을 수 없는 바로 그 사랑을 우리가 입은 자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요, 구원의 주관적인 체험을 보기 원해요. 이건 뭐냐면 기도 응답의 체험이에요. 뭐예요? 기도 응답의 체험. 구원의 주관적인 증거가 뭐라고 그랬죠? 예, 바로, 바로 전에 했는데도 다 까먹으시죠? 구원의 주관적인 증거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영접했는가. 객관적인 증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성경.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는 약속이잖아요. 말씀이잖아요. 사실이잖아요. 오늘 사도 요한은요, 본문에서 우리 구원이 확실하다는 것을요, 한 가지 사실을 더 첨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역시 주관적이긴 하지만 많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이것으로 자신들의 구원의 확신의 문제를 해결했는지 몰라요. 어떤 체험일까요? 기도 응답의 체험이에요. 구원받는 것을 알고 싶으면 기도해보라는 것이죠. 기도에, 기도가 응답되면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구원받는 것이 확실하게 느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는 것은 아니죠. 전제가 있죠. 우리의 드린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합의될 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욕심에 근거한 것이라면 응답되지 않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시작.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맞다고 확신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증언인 거예요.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봅니다. 시작. 우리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담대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어떻게 하셔요? 어떻게 하셔요? 어떻게 하셔요? 이걸 확신하셔야 돼요. 그의 뜻대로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들으신다. 들으신다. 십오 절 말씀 봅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어떻게 해요? 믿은즉, 믿은즉, 안즉. 안다는 얘기는 확신의 표현이에요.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앞으로 얻을 줄로, 아, 아직도 분위기 파악 못하시는 분들 계세요. 얻을 줄로, 얻은 줄로. 이미 구한 것을 이미 얻은 거예요. 이미 얻은 줄로 아는 게. 할렐루야. 여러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구하는 자에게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늘 아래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아버지 뜻대로 구한 그 기도를 외면하시겠습니까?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요, 그가 기록하고 기억할 수 있는 것만 해도 몇 번이나 기도응답을 받았다고요? 오천 번? 오만 번. 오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았다는 것은요, 자기가 기도한 것을 그냥, 그냥 허공에 대고 기도한 게 아니라 기도할 때는 항상 적었다는 거예요. 무엇을 기도할지를 적었다는 거예요. 기도 수첩에다가. 그리고 그것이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안 됐는지를 항상 체크하면, 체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는가를 하나하나 체크했더니 몇 번을 응답받았어요? 오만 번을. 구라가 아니에요. 뻥이 아니라고요. 진짜 그분이 그렇게 기도하고 그걸 가지고 응답받은 것을 하나하나씩 세봤는데 오만 번이나 기도응답을 받았다. 오만 번이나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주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하겠습니까? 오만 번이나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오만 번이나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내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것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오만 번이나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이 주께서 어떻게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의 자녀, 그의 소유로 삼으신 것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 놀라운 사랑을 어떻게 의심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사실은요, 오만 번이 아니라 단 한 번의 기도만 가지고도요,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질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부흥회를 참석했는데요, 질병을 갖고 기도, 질병을 놓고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비인후과, 마리아 이비인후과 영등포에 있는 그 이비인후과에서 수술을 앞두고 있었어요. 축농증 수술로. 이거는 도저히 안 돼가지고 수술해야 된다고. 그래서 수술 앞두고 있었는데 그걸 놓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코가 뻥 뚫리는 느낌과 함께 불이 임한 거예요. 방언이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도 제 코 때문에 이상받은 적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은혜를 받고 방언을 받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얼마나 마음 가운데 확신이 오는지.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들어왔는데 제가 일곱 살에 들어갔기 때문에 두 살 밑에 동생인데 저는 육 학년이었고 제 동생은 삼 학년이었어요. 그 동생을 놓고 너 주님 다시 올 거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회개해야 돼. 그리고 같이 기도했는데 그 동생이 방언을 받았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이게 삼 학년짜리를 놓고 기도를 했는데 같이 방언을 받았어요. 여러분, 기도응답 하나만 체험해도요, 인생이 바뀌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그때부터 목회자가 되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네. 그분은 우리 기도를 들으십니다. 왜요? 그분이 바로 우리 아빠가 되시고 우리 진정한 참 좋으신 바로 그분이 우리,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고 그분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위대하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찬양하며 이 구원의 확신 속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어떤 시련과 어떤 고난과 어떤 어려운 날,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이 확신 속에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